출주 신호와 함께 오늘 펼쳐지는 첫 번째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부터 대열앞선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이번 손지영 선수, 기록상으로도 가장 우위를 점했던 선수입니다. 현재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거리를 벌려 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 이어서 후속권엔 현재 삼 번까지 이 번, 오 번, 삼 번 선수들이 가장 먼저 턴마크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초조 일 턴마크를 전개하면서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가는 이 번의 손지영 선수, 뒷자리 혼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이 번 뒷자리 오 번 이어서 육, 삼 번, 이 번, 오 번 이어서 육, 삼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이 번 손지영, 이 번 손지영 이 턴 마크 통과. 뒤쪽 현재 오 번의 박성문 선수와 이어서 육 번과 삼 번, 육 번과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 안쪽 삼 번 장영태 선수까지 이 번, 오 번, 육 번, 하지만 삼 번의 장영태 선수가 삼 위권 진입 도전. 이 번 이어서 오 번 뒷자리에 위치할 선수는 육 번, 육 번의 정민수 선수가 삼 번의 장영태 선수를 계속해서 따돌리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육 번 이어서 삼 번, 사 번, 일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 번의 손지영, 이 번의 손지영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 통과 결승선 향하고 뒤쪽엔 현재 오 번 이어서 육 번의 정민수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갈지 제십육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손지영, 이어서 오 번, 후속권에는 육 번, 삼 번 그리고 사, 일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순위 확정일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